아, 지난 장에서는 아, 삼백 용사, 아, 삼십 인의 용사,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세 명의 용사, 그 다음에 이 대의 세 명의 용사. 그래서 어, 도표도 같이 보고 삼십 명의 명단이 나왔는데 아, 실제로 세보면은 음, 마흔일곱 명 정도가 나오더라. 그래서 왜 그러느냐? 아, 중간에 이제 사람들이 전사를 했을 때 아, 사람들을 보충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어, 다윗을 도운 이제 여러 지파들이 있었어요. 아, 다윗이 이제 음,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는 것을 알고 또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고 사울이 또 이렇게 허무하게 죽었잖아요. 길보아 전투에서. 어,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사울이 그 왕이 이제 죽기 전에서부터 어, 다윗을 쫓아 쫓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 얘기를 지금 오늘 기록을 하고 있죠. <clears throat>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무슨 말이냐? 아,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어, 사울을 피하고 한 두 차례 정도 다 사울을 살려줬어요. 그러니까 굴 속에 들어온 거를 살려주고 또 이렇게 야영을 하는데 온 이스라엘 군대가 다 잠들고 있을 때 그때 쳐서 죽일 수 있는데 다윗이 못 죽이겠어요. 그렇게 하면서 사울은 뭐 다시는 너를 안 쫓겠다 약속을 하고 나서 그리고 또 곧장 쫓아요. 그러니까 이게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울을. 그래서 잠시 방심을 하면은 또 쫓아다니고, 어, 그래도 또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 어, 다윗은 잘 안 보이는데 다윗의 눈에 사울은 잘 보이게 만드셔요. 그러다가 이제 다윗이 안 되겠다 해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들어가죠. 망명을 들어가서 아, 망명 들어 아, 망명 가서 어, 블레셋의 아기스 왕한테 이제 어, 망명을 요청을 해요. 그냥 아기스가 또 다윗을 잘 봐가지고 시글락이라는 성을 이렇게 내주고 거기서 이제 자치적으로 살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아기스와 이제 사울의 전투가 벌어지게 돼 있는데, 어, 다윗이 지금 망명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이제 그 블레셋 소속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성도 받았고, 그래서 전투에 이제 임해서 사울과 이제 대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거기다가 그동안 이제 아기스한테 막 그냥 노략질에다가 바치고 이런 게 굉장히 많았거든. 상당히 수치스러운 일이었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전쟁을 참전을 해야 되는데 그, 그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 다윗이 우리 뒤통수를 치면 우리는 꼼짝없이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대를 해요. 그 덕에 어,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가요. 그런 그 얘기예요. 지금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러니까 망명 생활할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손을 놀려, 좌우손을 놀린다는 얘기는 어, 양손잡이라는 얘기예요. 양손잡이. 어, 활도 자유롭게 돌리고 물매도 자유롭게 돌리고 화살, 화살도 쏘고. 근데 이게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냥 사울의 동족인데도 불구하고 이 다윗을 도운 베냐민 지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자기 동족이 왕이 되긴 했지만 또 뭐 한편으로는 그 핍박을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도 어, 다윗이 왕권을 가져야 된다는데 인정을 한 것이죠. 그래서 또 사울이 정신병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수시로 그냥 칼을 집어던지고 창을 집어던지고, 어, 그래서 이제 다윗을 보면은 죽이려고 막 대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현상이 일반 신하들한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폭정들 뭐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나니까 어, 사울을 떠나서 이제 다윗에게 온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명단이 쭉 기록이 돼요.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그 다음은 요아스이니. 아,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멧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음, 기브온 사람 그 삼십 명 중에 용사여 삼십 명의 우두머리 된 아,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여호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브아랴와 스마랴의 하룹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스, 이시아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요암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그냥 이 상황이 참으로 수치스러운 상황이죠. 다윗의 입장에서는 어, 저, 그 망명 생활을 할 정도로 그렇게 거기 적군이, 적군, 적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자기가 아, 골리앗을 때려 죽여 가지고 그렇게 전세를 역전시키고 막 이랬던 그런 나라인데, 어, 거기 가서 빌붙어 가지고 이제 산다는 것이 참 수치스러운데, 아, 그렇게 수치스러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도, 다시 다윗을 도울 사람들을 아, 보내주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계속 붙여줘요.
그러니까 그 블레셋에서도 어, 좌우손을 놀, 놀려서 그냥 뭐 양손잡이니까 그냥 백발백중하는 그런 사람들. 그 사우 저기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싸움을 참 잘하거든요. 활도 잘 쏘고 물맷돌 던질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선봉에 물맷돌 던지는 사람을 쫙 포진해 가지고 적군을 처음에 선, 기선을 제압을 할 때 그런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그렇게 선봉으로 그런 사람들을 세웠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 많지는 않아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에서 많이들 와 있다, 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냐민 지파 다음에 이제 갓지파가 다윗을 도왔는데요. 어, 역대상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아, 갓 사람 중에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아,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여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능히 쓰는 자요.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음, 막반내라. 이 갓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아, 여기 이제 산에 요새에 이르렀다. 광야에는 요새에 이르렀다. 유다 광야를 얘기를 하겠죠. 아, 갓 사람 중에는 이제 요, 어, 유다 유다 광야, 그러니까는 어, 유다 유대가 다스리는 광야, 여기 요새에 이르러서 다윗에게 돌아온 사람들이 많았다는 얘기. 근데 이 갓지파가 돌아온 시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블레셋에 망명을 하고 있는 그 시기가 아니라 아, 광야에서 이렇게 막 헤매고 다닐 때 있잖아요. 광야, 광야에서 헤매고 다닐 때 갓지파에서 돌아왔는데 어떤 사람들이 돌아왔느냐? 어, 굉장한 사람들이 돌아온 거예요. 음, 이 사람들이 에, 돌아왔는데 어, 백부장이에요. 작은 자는 백부장이에요. 십사 절에 보니까 그 다음에 큰 자는 천부장이에요. 그러니까 어, 천부장 정도 되면은 이제 그 군대에서 한 연대장급 되거나 아니면 사단장급 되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윗의 휘하로다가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자, 수영도 잘하는지, 아, 요단강 물이 언덕에 넘칠 때에는 어, 강을 그냥 건너갔다는 거예요. 강을 건너가 가지고 아, 동서로 도망하게 만들었다. 적군을 치는데 어, 강을 타고 건너가서 치고 돌아왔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강물이 넘칠 때는 어떤 때냐? 어, 그 한 사월, 오월쯤 되죠. 이때 이제 보리 추수하고 밀 추수하는 그런 때에는 강물이 넘치는 시즌이거든요. 그러니까 겨울 내내 이제 우기가 있다가 아, 이 우기가 끝나고 나면은 그 그것이 이제 녹아가지고 산에서 이제 물이 흘러내려 가지고 이제 강물은 넘쳐요. 예, 비는 안 오는데 강물은 넘치는 시즌, 시기가 바로 이 봄 시죠. 봄 시즌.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부터는 베냐민과 유다에서 또 다윗을 도운 용사들 이름이 나와요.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옴, 나옴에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로 와서 돕고자 하면 아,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느냐, 어, 원하노라. 이렇게. 그러니까 어, 요새에 이르는데 다윗이 나가서 맞아요. 그러니까 요새에, 요새가 이렇게 광야에 은밀한 데 이렇게 진을 치고 있다가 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오는데 이 사람들을 요새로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예요. 요새로 받아들이질 못하고 나가, 나가서 맞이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신처가 이제 음, 발각이 되고 나면은 또 공격을 받으니까 아, 다윗이 다른 곳에 가서 맞았다. 그래서 이게 야차라고 이제 원어로는 돼 있어요. 첫 자를 경계를 하는 거죠. 상당히 조심하면서 자기한테 돌아오는 군사들, 그런 사람들, 오는, 붙는 사람들을 그렇게 맞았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의심스럽죠. 그 사람들이 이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고 그다음에 유다 지파라 하지만은 자기 사람인지 아닌지는 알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느냐? 십팔 절에 보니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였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어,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도 평안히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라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의 지휘관을 삼았더라. 아, 다윗이 이렇게 의심하고 있을 때에 그 이제 성령이 아마새에게 이제 임하여서 아마새가 어, 안심을 시켜줘요. 그래서 어, 진심이다. 이 사람들이 어, 다윗한테 항복한 것은 진심이니까 믿고 따라도 된다. 그래서 이제 요 아마새가 누구냐? 이제 아마새라는 이름이 별로 없는데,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마샤 있죠. 아마샤. 그 저기 사촌 동생, 어, 저 조카 아마샤, 아마샤일 것이다. 그 요압이 아마샤를 칼로 다 찔러 죽였죠. 나중에 그 아마샤일 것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십구 절입니다. 음, 므낫세에서 또 이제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아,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아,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합니다. 그때 이제 아까 얘기한 그, 그 장면이에요. 다윗이 이제 블레셋 사람 시글락에 있을 때에 어, 사울 왕과 전투가 이제 길보아산 전투가 있기 위해서 어, 기, 그 사울의 군대가 이제 몰려들었고 어, 블레셋 군대가 이제 몰려가는 상황에서 중간에 돌아왔던 그 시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 당시에 이제 아기스 전투가 있기 바로 직전에 므낫세의 천부장들이 이제 투항을 한 거예요. 그 사울은 버렸으나 이제 첩자일 수도 있다는 의심을 갖다가 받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다윗도 이제 첩자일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블레셋을 배신할 수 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의 그 장관들도 음, 다윗을 의심을 하기, 하고요. 또 다윗도 이제 자기한테 오라, 돌아오는 많은 이제 사람들, 군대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또 의심하기도 하고 이럴 수가 있었어요. 당시 이제 그런 모습 속에서 어, 시글락에 있을 때에 므낫세 사람들이 와서 어, 다윗에게 이제 의존, 의지하겠다, 다윗에게 들어오겠다 했다는 얘기예요. 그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요 요사밧과 여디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인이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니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들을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니라. 그때 하나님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사람이 계속 다윗에게로 몰려드는 거예요. 어, 이때는 이제 사울이 안 죽은 상황이죠. 사울이 죽지도 않았는데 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는 거예요. 어, 뭐 내가 모집을 하고 돌아다니지 않아도 어, 다윗에게 사람들이 계속 몰려들어요. 이건 하나님의 역사겠죠. 하나님이 어, 이기게 하, 이기게 하시고자 하시면 이긴다는 얘기고요. 하나님이 미래에 어, 다윗 왕국을 어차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언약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계속 보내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아, 다윗에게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아, 그 수요가 이랬다. 이게 이제 다윗이, 요거는 또 다윗이 헤브론에 있을 때요. 헤브론에 있을 때는 다윗이 유다의 왕이었죠. 한 칠 년 반 정도를 거기서 이제 유다의 왕으로 있었는데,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또 몰려들었다는 얘기. 그러니까 대관식을 해야 되는데 이미 유다의 왕이 아니라 지역의 왕이 아니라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대관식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어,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또 유다 자손 중에서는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육천팔백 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칠천백 명이요. 이십육 절 레위 자손 중에서 사천육백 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삼천칠백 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과 지휘관이 이십이 명이요. 그래서 레위 지파가 이십육 절부터 기록이 돼 있는데 레위 지파 쪽에서 온 사람들이 팔천삼백이십이 명이라는 거예요. 숫자가 적지 않아요. 레위 지파 인원이 적었잖아요. 그런데도 비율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온 거예요. 어, 베냐민 지파 어, 어, 이십팔 절에 보니까는 또 젊은 용사 사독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사독. 어, 당시 제사장은 이제 이다말의 후손 아비아달, 어, 어, 이, 아비아달, 아다, 아비아달 계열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 제사장은, 어, 이다말의 후손인 아비아달이었는데, 어, 근데 이상하게 여기 이름은 누구, 누굴 기록했느냐면 사독을 기록했어요. 요 사독은 엘르에셀이, 엘리에셀이, 엘르아살의 계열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엘르아살 계열과 그 다음에 이다말 계열. 그런데, 어, 지금 여기에 이름은 원래 지금 당시에 제사장은, 어, 이다말의 후손이고 그 다음에 엘리의 증손인 아비아달이, 어, 제사장으로 있었는데, 어, 사독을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역대상을 기록한, 어, 에스라 입장에서는, 어, 승리한 사람 편에서만 기록이 계속된 거야. 그러니까 세밀하게 다 기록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독을 기록을 했던 거죠. 이십구 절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 나온 자는 삼천 명이 나왔다. 그러니까 다윗이 저기 사울의 신하들이 삼천 명이나 다윗을 따랐다는 거예요. 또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이만 팔백 명이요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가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는 자가 만 팔천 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음, 시세를 알고 아, 이스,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요. 그러니까 이제 전, 정세에 그 다음에 정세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로 있는지를 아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잇사갈 중, 잇사갈 자손 중에서 또 사람이 왔어요. 스불론 주, 중에서는 모든 무기를 갖추고 전을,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선 지휘관 천 명과 방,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삼만 칠천 명이요. 단지파 중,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자가 이만 팔천육백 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사만 명이요. 요단 저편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십이만 명이더라. 동쪽 지파들도 한 십이만 명이 다윗의 휘하로 들어왔다. 그래서 총 인원이 이제 삼, 음, 삼십사만 팔백이십이 명이었대요. 엄청난 인원이 군, 군인들이 다 다윗에게로 올라와서 다윗의 대관식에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삼십팔 절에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자 하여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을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더라. 그러니까 유다 지파에서 그 많은 사람 삼십팔만 명이나 되는 이제 군대가 다 이제 다윗에게로 왔는데 다 음식을 준비를 하고 전열을 갖추고 그래서 다윗의 대관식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무리가 거기서 다윗을 위해 사흘을 지냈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 엄청난 인원이 왔는데 거기서 사흘 동안이나 이제 축하잔치를 벌렸다. 사십 절 또 그들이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더라. 그러니까 사울이 죽고 나서 어, 그 한 칠 년 동안 이제 그 유다 지방에 유다의 왕 노릇을 하고 있는데 어, 먼 거 저 북쪽에 있는 뭐 잇사갈, 스불론, 납달리까지도 거기 노새에다가 음식물을 잔뜩 실어가지고 어, 다윗 다윗의 그 축하 연회에 다 합, 음, 합력했다. 그리고 물론 근처에 있는 지파들은 다 물, 먹을 걸 가져왔다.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오늘 십삼 장까지 가려고 그러는데 십삼 장까지 못 가네. 어, 다윗의 이제 궤를 옮기는 장면이 또 나오고 있는데, 어, 다윗이 이렇게 이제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느니라 하는 말씀을 주, 주셨고요. 그 다음에 다윗이 가는 곳에는 어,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었어요. 몰려들어서 어, 다윗이 당연히 왕이 되게 만드는데, 어, 이것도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리 기름을 부었다 하더라도 스스로 왕이 될 수는 없었겠죠. 어, 또 사울을 따르는 그 집안들이 어, 다 사울의 그 자식들을 왕으로 삼 옥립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도 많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 다윗 언약을 이미 맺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은 하나님이 스스로 일하시면서 이것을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하는 얘기예요. 아, 우리도 이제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아, 우리들에게 함께 하시겠다 해서 언약을 하셨죠. 그 언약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이제 사사기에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느냐 하나님을 섬기지 않느냐 하는 이 차이로 우리한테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음, 우리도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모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김에 부족함이 없도록 물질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다 주실 것이다. 이걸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